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신 주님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 기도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는 주님의 나팔 소리가 들려도 듣지 않으려고 하는 시대이기 바로 때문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를 향하신 말씀을 선포하는 정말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리하면 바로 주님의 사랑이 이 시대에 전달하기를 원하옵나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우리 주여 함께해 주옵소서. 그래서 젊은 세대들은 다음 세대라고 하는데 이 세대를 향하신 경건의 말씀이 전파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끔 역사되게 하시고 함께하사 복의 복을 다하실 줄로 믿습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겹길로 빠질 때가 너무 말씀을 봅니다. 주의 이런 안타까운 속에서 주님의 말씀이 바로 저들에게 능력이 되게 하시고 저들의 정말 길이 되게 하시고 인도함이 되게끔 역사되게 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정말 저들의 생명이 강건해지고 생명이 역사되게 하시고 생명이 태어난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하사 복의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 앞에 맡기나이다. 주께서 이루시옵소서. 우리는 그저 시무에 불과하옵나니 온전히 주님의 복음을 들고 나팔 불 수 있는 우리의 바로 능력과 모든 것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